형, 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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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그냥 대박.
과자 많이 샀어? 과자 들어도 돼?
이렇게 잘 담았어?
네.
유튜브를 지금 찍고 있어서요. 출연 괜찮으세요?
응.
예. 네. 알겠습니다. 지금 오늘 기분이 어떠신지?
가까이 있으면.
둘이서. 아, 동영상이에요?
계속 주의하고 있었는데.
이따가 보내줘.
네. 이쪽으로 와봐. 이쪽. 구멍 있잖아.
거기 어딘가 있을 텐데.
좋네.
어, 막걸리 하나씩 빨리 먹어. 애순아!
야, 근데 춥다 이제. 안 추워?
이거 같이 키우자 그러면.
정현이 형 어디 뭔데요?
정현이 오빠가 나이가 많잖아요.
조이사님. 이게 아무나 이사하는 게 아니야.
한 기업을 이끌어가는 사람은
맞아 맞아. 그럼.
아이 장동생 고개 안 꼴라고 아주 부단히 노력하네 지금.
<laughs> 내가 하은이 인생 살고 싶어. <laughs> 저도 하은이로 살 수 있.
이거 좋다. 야, 너네끼리 셀카 찍는 거 너무 웃기다 진짜. 아니 평양라면이 이것도 매운맛이 나왔네.
잠실 라면 먹. 조명빨.
바보야 왜 울어. 바보니까 우는 거예요.
뭐더라.
커피 냄새 맡고 일어나셨구만.
누구 누구?
도준이 아버지.
아이고 완전.
완전 커피 먹어. 어, 왜, 왜 도준이는 또 안 드셔?
짜란. 고맙습니다.
아니 저는 약간 네가 이사님 이가 이제 완벽하지.
안 돼. 아, 다 부러워할 거야 지금. 도준이는 집에 안 가나. 찾아가기를 섞여갖고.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삼 초를 괜찮아?
이거 예술이다 진짜.
이거는 그냥 놓고 갖고 그냥 소주 한 잔에 하나 한.
멘트 멘트.
장의사 정도로 하다.
그래서 그래서
병아리 감별사하고. <laughs> 가다 보면 있을 거야. 여보세요.
이거 진짜 되는 거 맞아? 이거 진짜.
아, 나 옛날엔 전화가 없었어. 핸드폰이.
얘들아, 얘들아, 이기 어, 여기 있다. 얘들아, 여기 있어. 우리 옛날 시대에서 길을 잃어버려.
우리는 옛날에 이렇게 쥐를 잡, 잡았나 봐. 쥐들이 많아서 골목에 사람들이 쥐를.
떨어진 거야, 안 만들어진 거야?
괜찮아 내려줄 것 같은데.
학교 왜 이렇게 슬퍼 학교가? <laughs> 노래가.
엄마 왜 안 나와?
정현이가.
어? 공자서 아빠 나한테 구해줘.
신기하다. 옛날 가전제품 봐봐.
잡으러 간다. 너무 너무 재미없어요.
아니, 그렇게 안 해봤어.